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는 사람들. 이들은 숨은 영웅이라고 불러도 되겠죠. 숨은 영웅들을 향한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음악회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길었던 무더위도 끝나고 이제는 선선한 가을바람이 몸과 마음의 여유를 선사하는데요. 하지만 가을의 낭만도 잊은 채 현장에서 땀 흘리는 사람들도 있죠. 바로 일 분 일 초가 바쁘게 돌아가는 산업 현장의 근로자들입니다.
힘들다기보다는 업체에서 요구하는 주문 시간대가 항상 맞춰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애로사항이 조금 있습니다.
검사하고 뭐 포장하고 하는 거는 앉아서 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서서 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힘든 거예요.
현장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어, 육체적으로 조금 힘들지만
이곳에서 생산하는 것은 각종 제조업에서 사용하는 초경합금. 밀려드는 주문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근로자들에게 짧은 휴식은 일상의 활력소인데요.
쉬는 시간 되면 탁구도 치고요. 음악도 듣고 하고 있습니다.
술자리를 한다든가 뭐 그냥 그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야구팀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주말에는 뭐 가족들과 같이 한 번씩 야구도 나가가지고 게임도 하고.